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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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들립니까? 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통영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 이번에 우리 이게 선거가 그냥 단순한 선거가 아닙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도지사도 처음으로 됐죠. 그리고 시장도 처음으로 됐습니다. 이번에 일 년 하는 국회의원입니다. 조를 맞춰서 집권여당 양문석이 한번 찍어보면 일 잘하는지 못하는지 한번 봐보십시오. 그래도 발전이 없고 일 못한다 그러면 일 년 후에 떨으면 됩니다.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. 이번에 기회를 한번 주보십시오. 이 통영 고성이 얼마나 발전하는지 한번 보시고 만약에 그래도 못한다 하면 여러분 일 년 후에 심판해 주십시오. 열심히 해서 우리 통영 새로운 일자리 만들어내서 여러분 이 동네가 좀 더 발전하는 모습, 하루아침에는 안 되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야기 듣고 어쨌든 집권 여당의 힘을 여러분들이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. 열심히 해서 우리 양문석 후보 이번에 당선되면 우리 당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지원 다 해내겠습니다. 여러분 양문석이 요번에 양문석 후보 국회의원 되도록 여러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